여기 오늘은 2019년 6월 15일 뉴욕 맨하탄에 왔고요. 맨하탄 배터리 파크에 한국전쟁 참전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늘 보러 가는 겁니다. 배터리 파크 가는 중에 유태인들 홀로코스트 museum인데 2차 대전 때 아우슈비츠랑 수용소로 실려갔을 때 이렇게 사용됐던 이런 열차도 있고요. 네. 이런 유태인들 마찬가지로 자기네 역사, 아픈 역사지만 기록하려는 거, 우리가 막 배워야 한다는 거, 기록해야지 다음 세대 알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자, 도착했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뉴욕 맨하탄에 있는 한국전 참전비고요. 여기는 한국 참전 용사 군인의 모습이 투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Republic of Korea, 그 다음에 United America, United Kingdom, India, Greece, France, Ethiopia, Denmark, Colombia, Canada, Belgium, Australia. 이런 식으로 모든 참전한 국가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런 memorial들은 기념이나 기록하기보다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분들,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쳤던 그분들. 그래서 Project Soldier도 그분들을 기록하고 다음 세대에 알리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십시오.